안녕하세요, 유튜버 곰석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알아보게 될 팀은 2021년 롤드컵 play-in 스테이지 A조에 속해 있는 LCO 오세아니아 대표팀 Peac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CO라는 지역이 어디 지역이지? 라는 데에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부터 이야기하고 넘어가야겠죠. LCO는 오세아니아 지역으로 리그오브레전드 e스포츠 리그로 2015년 창설 때부터 2021년 롤드컵까지는 이제 OPL이라는 리그 명칭을 사용했지만 2020년 롤드컵 도중에 폐지가 됐었고, 폐지 이후에 리그가 재창단되면서 LCO로 2021년 스프링 시즌부터 새로운 명칭이 되었습니다. LCO 지역 자체는 롤드컵 play-in 스테이지 리그 지역 중에서 전반적으로 약체로 분류되고 있는 지역으로 그냥 롤드컵 lol 관련된 e스포츠 지역 중에서 가장 최약체 지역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팀이에요. 자, split 1 스프링 시즌이라고 말할 수 있는 LCO split 1에 대해서 Peace의 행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 시즌 10승 4패, 승률 71%로 이제 좀 3위를 기록했지만, 그리고 플레이오프에서 1라운드에서 다이어 울브즈 상대로 3대0 완승, 그리고 2라운드에서 우승팀 펜타넷 GG에게 3대2로 패배. 하지만 패자조에서 치프 상대로 3대1 승리를 했었지만 결승전에서 3대1 패배를 하면서 아쉽게 준우승을 하면서 MSI 진출에 실패했었어요. 그래도 스플릿 2에서는 이제 MSI에서 좀 선전을 보여주었던 펜타넷 GG 상대로 이제 우승을 차지했었어요. 진짜 정규 시즌 10승 11패로 5위로 최하위로 겨우 막차를 탔지만 치프 상대로 3대0, OLG 상대로 3대2, 다이어 울브즈 상대로 3대0, 그리고 결승전에서 펜타넷 GG 상대로 3대0 완승을 하면서 은근히 좀 역대 LCO 팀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팀이에요. 가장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결국 이제 결승전에서 이 정도 피스 기세 정도면 롤드컵에서 좀 선전할 가능성은 있는데 그룹 스테이지 진출을 잘 모르겠어요. 일단 로스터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top laner 비지차지. 원래는 API 선수가 출전을 해야 되는데 비자 문제로 출전하지 못하게 되면서 비지차지 선수가 합류를 하게 되었어요. 이 선수는 약간 유럽의 대표 top 솔로라고 말할 수 있었던 잔뼈가 굵은 선수인데 2019 롤드컵에서 이제 현 스플라이스라는 팀으로 현 매드라이온즈죠. 8강에서 T1 상대로 이제 이름 자체는 좀 한 번쯤은 들어볼 만한 선수 중 한 명입니다. LEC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이제 매드라이온즈에서 포지션 코칭을 했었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선수 복귀를 선언하더니 이제 갑자기 15일 만에 피스라는 팀에 합류하게 되었어요. 뽀삐장인으로 좀 유명하기도 한데 이제 93년생으로 이번 롤드컵 최고령 선수가 되었어요. 두 시즌을 좀 쉬었기 때문에 좀 좋은 모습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팀의 구명이었던 AP 선수 대신에 등장한 부분이기 때문에 팀의 플러스 요인이 될 것 같아요. 마이너스 요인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피스의 정글러 바빕 선수입니다. 니달리 5승 0패, 헤카림 2승 2패, 비에고 4승 0패, 그리고 신짜오 3승 1패, 세주아니 2승 1패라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고요. 이 선수는 이제 3년 연속 롤드컵에 진출하게 된 선수예요. 오세아니아 최고 정글러 선수입니다. 은근히 국제대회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꽤나 많이 보셨을 거고, play-in 스테이지에 뭐야 이거, play-in 스테이지를 챙겨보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한 이름이실 겁니다. OPL이 LCS로 넘어갔을 당시에는 이 선수가 LCS에서 활약하는 장면을 기대했지만 TSM 아카데미에서 좋은 활약을 못 펼쳤고 다시 서머 시즌부터 LCA로 합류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냥 진짜 그냥 리그 최고의 정글러였어요. 근데 이게 국제대회에 왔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두 번의 이전 롤드컵에서는 꽤나 좋은 활약을 했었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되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미드 라이너 탈리 선수입니다. 톨리라고 말해야 되나 탈리라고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라이즈 5승 4패, 트페 4승 0패, 사일러스 1승 2패, 이렐리아 1승 0패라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top laner 갔다가 미드 라이너로 갔다가 했던 선수지만 결국 이번 롤드컵을 포함해 두 번 미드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미드 라이너라고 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트페, 라이즈 A 같은 AP 로밍형 챔피언들을 좀 꽤나 잘 다루는 선수로 롤드컵 기간이 되면 갈리오도 좀 다루지 않을까 생각드는 선수입니다. 딜러 라인으로서의 메리트는 없지만 이제 라인전 자체도 좀 준수하고 로밍이나 이렇게 좀 팀적인 모습에 저는 좀 괜찮은 선수예요. 그래서 조금 이제 이 선수가 어디까지 보여줄 수 있을지는 한번 이번 롤드컵에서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피스의 원거리 딜러 바이올렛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오히려 더 친숙하실 거예요. 은근 좀 많이 보이는 선수죠. LMS 출신에서 좀 많이 등장했던 선수기도 하고요. 홍콩 출신의 선수로 카이사 6승 2패, 이즈리얼 6승 1패, 트리스타나 3승 2패, 자야 3승 0패 선수입니다. 점점 성장하고 있고 잘한다 잘한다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한 번 더 성장한 선수로 라인전도 꽤 준수하고 딜도 계속 잘 넣는 선수입니다. 원거리 딜러 역할로 해야 될 부분을 완벽하게 잘 수행하는 선수인데 사실상 LCO의 최고의 원거리 딜러 선수나 다름없습니다. 리그 5위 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올프로 퍼스트 팀에도 선정이 되기도 했었죠. 뚜벅이 원거리 딜러보다는 도주기가 있고 이제 진입기가 있는 원거리 딜러를 좀 많이 선호하고 메타에 따라서 활약 못할 가능성이 있지만 최근에 카이사가 버프됐던 걸 생각하면 카이사를 잘 다루는 선수인 만큼 좀 좋아할 것 같아요. 알라도릭, 이 선수는 레오나 11승 0패는 진짜 엄청난 선수라는 게 좀 입증되기도 했죠. 쓰레쉬 2승 1패, 라칸 1승 1패, 레오나 11전 11승 진짜 대단한 성적이고 LC의 리그 퍼스트 서포터입니다. 볼 라인전 자체도 이제 바이올렛 선수랑 같이 잘 풀어나가는 선수이고 레오나 자체에 대한 이해도도 상당히 높고 playmaking이든 이니시든 정말 잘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습들을 보면 아실 수 있다시피 라인전도 탄탄하면서 메이킹을 잘 해주는 선수이지만 레오나가 밴당하면 라인전이 좀 세다는 모습을 좀 많이 못 주는 선수예요. 노틸러스를 하면 일단 데스도 많은데 노틸러스만큼 이니시 잘한다기에는 좀 애매한 선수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보다 글을 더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하단 댓글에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유튜버 곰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